그 여론조사 꼭 간 것도 미스테리잖아요, 지금.
거길 왜 보냅니까?
그러니까 미스테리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어제 그거 보냈다는 갔다는 건 이제 그 대상이었다는 건 인정한 거예요. 너 가져와서 내가 잘르라 그러지 않았냐.
그런데
이게 윤석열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야, 민주당하고 꽃을 넣어놨는데 내가 그거 거기는 빼라고 하지 않았냐. 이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직접 얘기해요.
네. 네.
민주당이 보낼 거면 국민의힘도 보내야 되고 뭐 이렇게 블라블라 하면서 꽃도 제가 자른 거 그 얘기 들으셨습니까?
네.
김용현한테 윤석열이 아주 다급한 마음에 직접 질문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빼라는 얘기.
김용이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세요?
예.
네, 나중에 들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나중에 지시하신 걸 들었다 이렇게 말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들었습니다.
<laughs> 아니 둘이서 앉아가지고 이 지시를 하는데 포고령 갖고 와가지고 뭐 이제 비상계엄 조치사항 하면서 자기들끼리 얘기 나눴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음. 네.
지시를 했는데 나중에 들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윤석열은 다급해서 질문을 유도하지만 김용현이 나중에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거짓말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보니까 나중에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laughs> 거짓말도 나중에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들었습니다라고 나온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근데 나중에 들었어. 나중에 들어. 근데 이미 계엄이 해지된 이후에 1시간 이후에도요.
네.
거기는 그 여론조사 꽃이 있는 것은 그 이제 그 뉴스공장 벙커가 있는 데잖아요.
네.
트럭이 벙커로 이미 가 있었어요.
네네. 거기 그 뉴스공장에서 그 사진 공개를 했잖아요.
1시간 뒤에도. 맞아요. 네.
이미 예, 그 가 있는 거. 자르기 뭘 잘라.
그러니까요.
<laughs> 네.
실제 현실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네. 네.
네.
거기에 그때 구공수가 가 있는 거를 뉴스공장 측에서 영상을 예, 공개를 했죠.
네, 실시간으로 핸드폰 영상 찍어서 다 했었고요. 그리고 계엄 해지 이후 1시간 이후에도 트럭이 막 이렇게 오는 것도 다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뉴스공장을 왜 갔는지 모르겠어요. 여론조사 꽃.
그니까요. 이건 김용현이 한 게 아니라니까요. 윤석열이 개인적인 그 원한 관계, 개인적인 원한.
제가 보기에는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데
미운 사람. 한동훈 미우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냥 무슨 우발적으로 간 게 아니라 치밀하게 준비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계엄 진행을 어떻게, 계엄이 되면 어떻게 진행할 건가. 얘들은 뭐 2시간 만에 뭐 경고성이다 그러는데 택도 없는 얘기고,
네. 전혀 아니죠. 그럼요.
선관위를 갔잖아요.
네.
그래서 부정선거, 그러니까 합수부를 만들게 되잖아요.
네.
그럼 합수부에서 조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부정선거로.
그렇죠. 네.
부정선거로 조작을 하려면 선관위가 조작한 거.
음. 음.
그리고 여론조사 꽃이 계속해서 여론조사 발표한 게 있잖아요. 총선 때.
네. 네.
그게 조작된 여론조사 결과로 한꺼번에 묶는 거예요.
그렇죠. 다 엮어서.
엮어서 수사 결과 발표를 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부정선거로 여소야대가 된 거잖아요. 당선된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와해시키려면 국회 해산권이 없어요. 근데 대통령한테는.
네.
해산권이 없기 때문에 대신 국민투표 부의권이 있어요. 외교, 통일, 안보 사항에 국민투표에 붙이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러면 선관위가 계엄군들에게 장악이 돼 있잖아요.
음.
윤석열에 장악돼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그 수사 2단에 장악이 돼 있잖아요.
그럼요. 고문기구 절단기도 가지고 갔는데요.
수사 2단에 장악돼 있는 상황에서 국민투표하면 어떻게 돼요?
음.
그리고 선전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들 막 극우들 많이 있잖아요.
음.
얘들이 선전전 할 거고 거기다가 조작도 가능해.
네.
선관위를 장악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국민투표를 통과시켜요.
음.
그리고 국회 해산이 되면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비상입법기구로 발족 띄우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계엄 상황으로 계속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시나리오를 네네.
장기 독재 집권을 하는 거죠.
그런 시나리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론조사 꽃이 들어간 거지.
그렇죠. 음.
근데 여기다 빼라 그랬다니까 너 택도 없는 얘기 하는 거죠. 예, 가져왔는데 빼라 그랬는데 그러면 김용현이 지 맘대로 했다는 거잖아요.
<laughs>
여기서도 김용현이가 대통령인 거예요.
네. 음.
윤석열은 빼라 그랬는데 야, 왜 빼? 가. 예, 김용현이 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음. 근데 그 내부에는 여론조사 그 꽃이 김어준에 대해서 그냥 미웠던 것 같아요. 그것도 그런 마음도 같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아니, 이제 그거는 여론조사 아까 저는 제가 보기에는 선거 부정 부정도를 수사해가지고 합수부에서 그런 조작해서 결과하고 김어준이 체포조에 들어가 있잖아요.
음, 음,
따로 체포하는 거예요, 그거는.
네, 그럼요.
김어준, 한동훈, 이재명 뭐 이런 따로 체포, 소위 말하면 아까 말한 대로 눈밖에 난 사람들 플러스 자기 이제 뭐라 그래요?
네, 음, 네, 음,
그 굉장히 미운 한이 쌓인 사람들, 한이 쌓인 사람들 다 잡아들여갖고 뭐 어떻게 이제 처형을 하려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럴 계획이었던 것 같다라는 거죠.
한동훈 그 경우는 미웠겠죠. 밉겠죠. 네, 음, 네, 맞습니다.
네.